이명훈 대표, 주 커피빈 코리아 박주영 연구원, 한은주 한국.
아, 네. 오늘 세계 자폐성 장애인 인식의 날 맞아서 아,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기념식도 하고 너무 기쁩니다. 아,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발달장애인, 특히 자폐성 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좀 더 좋은 쪽으로 나아져서 살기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품들은 마치 뭐뭐처럼이 아닌 정말 순수한 작품. 예, 그래서 그 어떤 underside art의 오리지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기획을 했습니다.
이 자폐장애인들이 이 사회에서 많이 알려지고 있고 알려지고 있고 또 중요성에 대해서 점차 인식들을 많이 하는 그런 아주 좋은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오즈의 마법사. 네, 오즈의 마법사요.
누가 만든 거예요?
여기 박태연 작가가 만든.
아, 그래요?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이름이?
산디잖아. 산디?
잔디래요.
잔디. 아.
두 번째 표창, 표창장. 이 단체는 저는 사회를 맡은 가수 이상호입니다. 자폐성 장애에 대한 이해를 높여 자폐인들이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자 지정되었습니다. 많이 올리는
오늘을 계기로 우리 사회의 많은 자폐성 장애인과 가족들이 다 같이 어울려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 모두 그 마음을 열고 자폐성 장애인의 특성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같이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받아들여 주셨으면 합니다.
아, 우리 그 자폐인의 날 맞아서요. 자폐인들에 대한 관심 더 많이 가져주면 좋겠고요. 함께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함께 노력합시다.
하나, 둘, 셋!
Shine a light on me, I shine a light on you. Together we can make the whole world blue when we're together. We're stuck like glue. Shine your light on me, I shine my light on you.
I see the shining sea.
자폐성 장애인과 사회에서 우리와 함께 같이 어울려서 자폐인들에게 필요한 부분이 보호하고
어, 지켜보고
이걸 우리가 중심에 놓고.
실천이.
다짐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Make the whole world blue.
주변 사람들이 자폐인을 이해해주고 어, 더 많이 배려줬으면 한다고 생각합니다.